여기 무거운 죄의 짐을 지고 거칠은 인생길을 방황하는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바로 조준현. 그는 오늘도 어디로 가서 누구를 만나야 이 힘든 저주의 쇠사슬을 끊을 수 있는지 방황하고 있었으니. 아, 힘들어. 너무 무겁고 괴롭구나. 아, 얼마나 걸었을까. 저 멀리 열심히 무언가를 하는 한 여인을 발견하게 되었다. 영차, 영차. 그가 죽을 힘을 다해 다가가고 있는 저 여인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
아, 오늘도 착한 일을 열심히 해서 선행을 많이 쌓아봐야겠어.
선행은 역시 남을 돕는 봉사가 최고야 라며 오늘도 열심히 독거노인들의 따뜻한 겨울을 나게 해줄 사랑의 연탄 십만 장을 열심히 나르고 있는 여인 김정민을 만난 조준현은 힘들지만 보람을 느끼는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며 무언가 해답을 찾을 수 있겠다는 믿음을 가져본다. 저기 되게 보람 있으신가 봐요.
그럼요, 보람 있지요.
그럼 저도 함께 해도 될까요?
그러시든지요.
영차!
영차!
파이팅!
화이팅!
영차!
영차!
화이팅!
화이팅!
아, 얼마나 날랐을까. 산더미 같던 연탄은 어느덧 마지막 한 장만을 남겨놓게 되고. 이야, 끝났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역시 보람이 있군요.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웬일인가. 그의 발에 쇠사슬은 그대로 있는 것이었다. 아니, 왜 내 쇠사슬이 그대로지요?
그걸 왜 나한테 그래요? 나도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헐, 이거 완전 헛고생했구만. 좌절감에 그의 짐은 더욱 무겁게만 느껴지는데. 영차! 영차! 다시 한참을 가던 그는 한눈에 딱 봐도 엄청난 지식을 가지고 있는 현자 같은 여인을 만나게 되었으니 그녀의 이름은 송슬예.
음, 공자왈 맹자왈 예수님 가라사대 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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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타고라스 탄젠트 마니고라스.
헐! 무슨 소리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 대단한 지식을 가지신 분이구만. 저기요.
아니, 무슨 일이시오?
당신의 심오한 철학을 저에게 전해주실 수 있습니까?
음, 많이 이해하기 힘들 듯한데 한번 배워보겠소?
네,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이때부터 열심으로 송 박사에게 지식을 전수받은 조준현은 너무나도 당당하게 그의 남은 인생을 향해 한 걸음 내딛어 본다. 아니, 이렇게 지식을 쌓았는데 왜 나의 죄사슬이 그대로 있는 것이오?
글쎄요. 내 오십팔 년 동안 연구하여 보았지만 나도 아직 답을 찾지 못하였소.
이런 젠장! 이런 거 다 필요 없구만! 괜히 나의 인생을 낭비했군. 분노한 그는 그 자리를 박차고 뛰쳐나가려고 했지만 그의 죄사슬은 점점 더 무거워져만 갔던 것이었다. 으이자, 어이자. 힘들게 힘들게 다시 길을 찾아 헤매는 그는 저 멀리 정화수를 떠놓고 무언가를 간절하게 비는 임수연이라는 여인을 만나게 되는데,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니, 당신도 나와 같이 매여 있는 것 같은데 무엇을 그리 비는 것이오?
지성으로 날마다 빌어 이 업보가 끊어지길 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빌기만 하면 되는 것이오?
지성으로 빌어야지요.
아, 그래요? 그럼 나도 같이 빌어보겠소.
그러시든지요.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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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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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정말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었는지 손에선 오징어 굽는 냄새가 솔솔 날 정도로 싹싹 빌던 조준현은 다시 그녀에게 물어보았다. 지금 얼마나 더 빌어야 하는 것이오?
몰라요. 그냥 빌어요, 지성으로.
얼마나 빌고 또 빌었던지 소시적 다친 손목의 통증이 슬슬 더해지는 그는 다시 물어보았다. 저기, 지금 손목이 너무 아파서 그런데 얼마나 더 빌어야 하는 것이오?
몰라요. 그냥 빌어요, 지성으로.
어금니를 꽉 깨물고 악으로 깡으로 빌고 빌던 조준현은 이제 허리까지 아파오기 시작했다. 이봐요, 도대체 언제까지 빌어야 하오? 지금 허리도 너무 아프단 말이오.
아, 나도 아파요. 그냥 빌던지 아니면 부정타게 하지 말고 꺼져요. 당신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잖아!
그녀의 버럭하는 신경질적인 반응에 더 이상 할 말을 잃은 그는 지친 몸과 마음을 이끌고 또다시 방황의 길을 걷는데, 으아이씨, 언제까지 이렇게 고통스럽게 산단 말인가? 그는 그만 깊은 절망에 무릎을 꿇고 말았다. 어디선가 성스러운 배경음과 함께 나타난 이는 누구인가? 두둥. 아, 그는 올해 성지교회 청년부 회장이 되어 복음 전파에 목숨을 걸기로 다짐한 전도자 허성근이었다. 안녕하세요, 형제님. 예수님을 믿어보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자매님. 예수님을 믿어보세요. 모든 문제에서 해방받습니다. 열심히 전도하며 복음을 전하는 그는 깊은 절망 중에 있는 조준현을 만나게 되고, 아니, 당신은 왜 여기서 무릎을 꿇고 있는 것이오? 당신은 나를 도울 수 없소. 그냥 가던 길을 가시오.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오? 혹시 지금 매여 있는 죄 사슬 때문에 그러시오? 아니, 이거 말이오. 이걸 없애는 방법을 알고 있소? 당연하지. 유일한 해답을 알고 있소. 그것이 무엇이오? 그것은 바로 이것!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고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죄와 사망의 저주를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쉽게 해결되오. 정말이오? 당장 믿겠소. 정말 해결되는 것이오? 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죄 문제는 떠나가라! 우와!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때 그를 메고 있던 죄사슬이 너무나 쉽게 떨어져 나가는 것을 보니 놀라지 않을 수 없었던 조준현은 허성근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기로 하고 둘은 함께 길을 떠나는데, 마침 아직도 허리 통증을 동반하며 지성을 다해 맹물에 빌고 있는 임수연을 만나게 되고, 마찬가지로 복음을 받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은 임수연의 죄 문제 역시 쉽게 해결되었다. 이리하여 임수연까지도 함께 복음 전파의 길을 떠나게 되고, 그들은 헛된 지식 속에 갇혀있던 송수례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건져내게 되었다. 함께 계속하여 전도자의 길을 가던 그들은 오늘도 연탄 십만 장을 나르려고 준비하고 있는 김정민을 만나게 되고, 이번엔 내가 가서 복음을 전해도 될까요? 오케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당신의 죄 문제는 해결됩니다.
네. 예수님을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구세주로 영접하겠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죄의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와, 모두 모두 박수! 인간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결됩니다. 할렐루야!